21세기에도 세상에는 마치 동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곳들이 있다는 게 믿기시나요? 신화 속 여신처럼 아름다운 여성들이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살면서도 그들만의 마법의 세계에 홀로 남겨진 곳들이요. 바이킹의 얼음 땅부터 야생화로 뒤덮인 평원까지, 이 여성들은 전 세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아름다움을 지녔지만, 정작 현지 남성들의 품에서 따뜻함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이 그럴 자격이 없어서가 아니라, 남성들이 너무 적거나 너무 멀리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그냥 사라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여정에서 우리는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뿐만 아니라 국경 너머에서만 찾아올지도 모르는 사랑을 갈망하는 매혹적인 여성들의 고향인 유럽 8개국을 찾아갑니다. 따뜻한 코코아 한 잔을 준비하고 편안한 소파에 앉아 매혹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탐험해 보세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스웨덴, 스웨덴, 빛과 아름다움 그리고 침묵의 투쟁의 땅. 유럽 북부에 자리 잡은 스웨덴은 북유럽 국가 중 가장 큰 나라일 뿐만 아니라 유럽 대륙에서 다섯 번째로 큰 나라이기도 합니다. 얼음으로 뒤덮인 피오르드와 현대적인 도시가 만나고 백야의 햇살 아래 고대 숲이 속삭이는 등 스웨덴은 놀라운 대조를 이루는 곳입니다. 하지만 숨 막힐 듯 아름다운 풍경 너머에는 스웨덴이 전 세계의 관심을 끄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성입니다. 스웨덴 인구의 약 78%는 옅은 백금색부터 진한 황금색까지 다양한 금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유전적인 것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과 문화를 반영합니다. 스웨덴 여성들은 활동적이고 건강을 중시하며 자연스럽게 스타일리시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화장을 최소화하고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패션을 선호하며 시대를 초월하는 스칸디나비아 감성으로 세계적인 트렌드를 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내성적이고 적극적인 참여자라기보다는 조용한 관찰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신뢰가 쌓이면 세상에 대한 깊은 호기심을 반영하는 따뜻함과 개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다양성을 포용하고 환경에 깊은 관심을 기울이며 평등을 단순한 정책이 아닌 삶의 방식으로 중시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진보와 권한 부여라는 이미지 이면에는 훨씬 더 복잡한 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양성평등의 등대라는 세계적인 명성에도 불구하고 스웨덴은 여전히 조용한 전염병, 즉 가정폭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2021년 단 5주 만에 6명의 여성이 현재 또는 이전 파트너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2020년 한 해에만 16여 천원 건이 넘는 여성 폭행 사건이 보고되었으며 2014년 이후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양상은 비극적으로도 익숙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위협은 낯선 사람이 아니라 한때 신뢰했던 남성, 즉 파트너, 남편, 애인에게서 왔습니다. 많은 여성에게 이러한 가혹한 현실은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강하고 교육받았으며 정서적으로 안정된 여성들은 이제 자신의 경계 너머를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환상이나 동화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훨씬 더 인간적인 것, 즉 안정, 이해, 그리고 존중을 기반으로 한 관계입니다. 스웨덴 문화에서 데이트는 느리고 미묘하며 서로의 독립성에 기반을 둡니다. 꽃을 피우거나 문을 열어주는 것과 같은 거창한 행동은 낭만적이라기보다는 강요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압박감 없는 연결, 성과 없는 헌신 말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이상을 찬양하는 이 땅에서 더욱 조용한 이야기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호수, 소나무 숲, 그리고 미니멀한 도시 거리 사이에서 스웨덴 여성들은 밖으로 손을 내밉니다. 구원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안전과 동반자 관계, 그리고 진정으로 보여지는 느낌을 주는 사랑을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핀란드, 핀란드, 고요함 속의 아름다움, 침묵 뒤의 힘. 유럽 최북단에 자리 잡은 핀란드는 얼어붙은 호수와 광활한 소나무 숲, 그리고 고요한 강인함을 지닌 땅입니다. 흔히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속하는 이 북유럽 국가는 세계에서 금발 여성의 비율이 가장 높다는 놀라운 사실도 지니고 있습니다. 핀란드 여성의 약 80%가 금발이나 밝은 금발을 가지고 있으며, 날카로운 푸른 눈은 마치 영적인 존재감을 더합니다. 뚜렷한 광대뼈, 날렵한 턱선, 그리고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우아함은 핀란드 여성들의 특징입니다. 핀란드 여성들은 모든 움직임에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절제된 옷차림과 최소한의 장식을 선호하지만, 사교 모임에서는 우아하게 변신하는 법을 알고 있으며, 어떤 방에도 차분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하지만 핀란드에는 아름다움 그 이상의 것이 있습니다. 바로 깊은 개성입니다. 핀란드 소녀들은 어릴 때부터 매우 독립적인 사람으로 자라나는데, 이는 외국인 방문객들을 종종 놀라게 합니다. 이러한 강한 자아의식은 때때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외부인에게는 핀란드 여성들이 냉담하고 심지어 차갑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내성적인 성격은 무관심이 아니라 의도입니다. 핀란드 여성들은 사생활을 중시하고 개인적인 공간을 소중히 여기며, 마음을 천천히 열고 누구를 자신의 세상에 받아들일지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핀란드의 데이트는 고유한 리듬을 따릅니다. 연애 관계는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만 반드시 느리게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닙니다. 핀란드 여성들이 첫 만남 이후에도 데이트 상대를 집으로 초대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충동적인 행동이 아니라 감정적, 개인적 궁합을 측정하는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핀란드 여성들에게 친밀감은 즉각적인 애착이 아니라 명확성입니다. 만약 상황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죄책감이나 드라마 없이 관계를 이어갑니다. 핀란드는 종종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로 칭찬받지만, 사실은 훨씬 더 복잡한 그림을 그립니다. 15세 이상 핀란드 여성의 약 47%가 신체적 폭력을 경험했다고 보고했으며, 가해자는 현재 또는 이전 파트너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통계는 우려스럽지만 실제 이야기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수년간 조용히 고통받다가 결국 진지하게 받아들여진 여성들의 이야기 말입니다. 놀랍게도 핀란드에서 가장 흔한 살인사건 중 하나는 여성 피해자와 그 파트너가 연루된 과실치사입니다. 이러한 고통스러운 현실은 핀란드 여성들을 사랑에 대해 매우 조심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여성들에게 사랑은 단순히 파트너를 찾는 것이 아니라 안전, 존중, 그리고 평화를 가져다주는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가까운 곳에서 건강하지 못한 관계에 안주하기보다는 국경 너머의 누군가, 즉 정서적 안정의 가치를 이해하고 침묵을 약함으로 오해하지 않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따라서 질문은 남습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정말 차갑고 거리를 둔 걸까요? 아니면 그저 표면 아래 더 깊은 따뜻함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이 고요한 눈과 고요의 땅에서 진정한 연결은 시간을 들여 노력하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노르웨이. 노르웨이는 북유럽에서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나라로 노르웨이해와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 주변국들과 마찬가지로 노르웨이에도 금발 여성이 매우 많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노르웨이 여성의 약 75%가 밝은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여성들은 소박함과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으로 존경받습니다. 진한 화장보다는 섬세한 이목구비를 강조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평상복으로는 편안한 캐주얼 룩을 선호하지만 사교 모임에서는 거리낌 없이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모험심과 야외 활동을 즐기는 라이프 스타일은 강하고 탄탄한 체격을 만들어냅니다. 노르웨이 여성들은 평균 키가 175cm 정도로 세계에서 가장 큰 편이지만 그보다 더 큰 키도 있습니다. 큰 키와 날씬한 체격은 우아함을 더하며 거침없이 행동합니다. 노르웨이 여성들은 교육과 직업에 있어 매우 야심적입니다. 정착하기 전에 스스로 자리를 잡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는 또한 그들의 지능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노르웨이의 데이트 문화는 다른 나라들과는 매우 다릅니다. 처음에는 술을 마시거나 파티에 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저녁 식사와 영화 관람은 진지한 관계가 시작될 때만 가능합니다. 몇 번의 데이트 후 함께 밤을 보내는 것은 매우 일반적이지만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여성들은 관계를 공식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재적인 파트너와 몇 달 동안 어울리거나 가벼운 만남을 갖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장기적인 관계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상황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들이 다른 사람을 따로 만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데이트는 가벼운 만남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대부분은 단둘이 하는 것입니다. 노르웨이가 양성평등을 증진한다고 주장하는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노르웨이 여성들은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2023년 설문조사에 따르면 여성의 20%가 강제 강압, 심지어 잠자는 동안에도 자신의 의지에 반하여 관계를 맺었다고 답했습니다. 이 여성 중 절반은 폭행을 당했을 당시 18세 미만이었고 놀랍게도 그중 5%는 13세 이전에 강제로 성관계를 맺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놀랍지 않게도 거의 모든 여성이 현재 또는 이전 파트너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답했고, 일부는 디지털 성희롱을 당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북유럽 국가에서는 이러한 사례가 너무나 흔하기 때문에 여성들은 관계를 맺는 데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북유럽 국가들의 이러한 개방적인 데이트 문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에스토니아. 에스토니아 공화국은 발트해와 핀란드만에 접해 있으며, 발트해 지역과 북유럽 반도가 만나는 곳, 동양의 가치와 서양 문화가 만나는 곳입니다. 에스토니아 여성의 약 70%는 금발 머리에 매혹적이고 화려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키가 크고 탄탄한 몸매는 우아한 자태를 뽐냅니다. 에스토니아가 전 세계적으로 1인당 여성 모델 비율이 가장 높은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탄탄한 몸매와 아름다운 외모 덕분입니다. 에스토니아 여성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조용한 자신감입니다. 강인한 모습을 항상 과시하지는 않지만, 그녀들을 돋보이게 하는 특유의 아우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토니아 여성들은 또한 뛰어난 직업 윤리와 야망으로도 유명합니다. 에스토니아 여성들에 대한 흔한 오해 중 하나는 에스토니아 여성들이 돈만 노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에스토니아 여성들은 배우자를 찾을 때 재정적 안정을 추구하지만, 이는 자신과 가족의 안정된 미래를 위해서일 뿐입니다. 지역 조사에 따르면 에스토니아 여성의 41%가 파트너에게 피해를 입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여성들이 겪는 가장 흔한 폭력은 심리적 폭력으로 파트너에게 위협, 굴욕, 모욕을 당하는 것입니다. 상당수가 신체적 폭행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에스토니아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것은 젊은 여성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파트너가 가족이나 친구와 연락하는 것을 막고 취미나 직업을 추구하는 것을 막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들은 신체적 안전에 대한 끊임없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현지 파트너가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 여성들이 외국인 파트너와 함께 해외로 이주하려는 주된 이유입니다. 이들은 다른 나라에서는 친밀한 파트너 간의 폭력이 만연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자신의 경계를 존중하고 똑같이 소중히 여겨줄 남성을 찾기를 바랍니다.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는 북대서양과 북극해 사이에 위치한 북유럽 섬나라로 화산, 간헐천, 온천 용암지대로 가득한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합니다. 아이슬란드 여성의 약 70%는 금발이며 상당수는 불타는 듯한 붉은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 여성들은 마치 동화 속 주인공처럼 신비로운 빛과 매혹적인 눈빛을 자랑합니다. 소박한 미소만으로도 어느 공간이든 환하게 밝혀주고 섬세한 이목구비와 탄탄한 체격은 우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뛰어난 패션 감각은 아이슬란드 여성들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아이슬란드 여성들은 모험심이 강하며 이는 야외 활동에 대한 애정에서도 드러납니다. 험준한 지형을 하이킹하든 베개 아래 숨겨진 온천을 탐험하든 스릴 넘치는 모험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스스로 생각하는 법을 배우며 대부분 매우 독립적입니다. 그들은 페미니즘과 여성 인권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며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따뜻하고 따뜻한 동시에 동정심이 많으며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공동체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북유럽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아이슬란드의 데이트 문화는 훨씬 더 느긋합니다. One night stand가 꽤 흔하고 여성들은 연애 초기에는 서로에게 깊이 헌신하지 않습니다. 함께 자는 것은 큰 의미가 없는데, 이 여성들은 대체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남자에게 헌신적인 여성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와 함께합니다. 그들은 과거를 남성에게 탓하지 않고 질투할 가능성도 적습니다. 아이슬란드의 가장 큰 문제는 인구가 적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촌과의 만남을 두려워하며 대부분 어떤 식으로든 서로 관련이 있기 있습니다. 심지어 사촌과 데이트하지 않도록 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아이슬란드 여성들에게는 촌수 6촌, 8촌은 완전히 금지되어 있지만, 너무 가까운 친척이 아니라면 남자와 데이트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아이슬란드 여성들이 외국인과의 데이트에 더 개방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래야 가족 구성원과 엮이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슬란드는 또한 세계에서 인종차별이 가장 적은 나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성들은 모든 피부색의 남성을 만나는 것에 거리낌이 없습니다. 이상적인 파트너와 함께 정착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아이슬란드는 진정한 천국과 같습니다. 아이슬란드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덴마크. 덴마크는 북유럽 남중부에 위치한 북유럽 국가로 스칸디나비아 반도 최남단에 위치합니다. 덴마크 여성 인구의 상당수는 금발이며 보고서에 따르면 약 68%가 platinum blonde에서 strawberry blonde까지 다양한 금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덴마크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외모에 대해 큰 걱정 없이 행동하며 진한 화장보다는 가벼운 수정 화장을 선호합니다. 자연스러운 외모, 빛나는 윤기, 그리고 혈색 좋은 볼은 전 세계 남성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덴마크 여성들은 몸매 관리에 철저하며 건강에도 매우 신경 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흠잡을 데 없는 피부와 탄탄한 몸매에서 드러납니다. 또한 도톰한 코와 매혹적인 눈매는 매혹적인 우아함을 선사합니다. 덴마크 여성들은 대체로 여행을 즐겨 다닙니다. 어린 시절부터 세계와 다양한 문화를 탐험하도록 장려받는 덕분에 다양한 이념, 라이프스타일, 문화에 대한 이해와 관용을 갖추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교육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이며 젊은 여성들에게 호기심과 비판적 사고를 심어줍니다. 덴마크 여성들은 새로운 경험에 열려 있고 어떤 대화에서도 자신의 주장을 관철할 만큼 충분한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소통을 선호하며 빙빙 돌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무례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이 바로 덴마크 여성들이 솔직하고 열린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덴마크 여성들은 독립적이고 남성과 동등한 위치에 서기를 원합니다. 직장이나 연애 관계에서 특별한 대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덴마크의 데이트 문화는 다소 다르며, 이를 이해하는 사람들은 연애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덴마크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쫓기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며, 공격적인 접근보다는 상호 매력과 자연스러운 발전을 선호합니다. 덴마크가 너무 오랫동안 여성의 평등권을 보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성들은 외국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정치 참여는 저조하며, 성별 임금 격차는 여전히 덴마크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문제 외에도 직장 내 성차별은 여전히 덴마크에 만연합니다. 과거에는 외국인들이 덴마크 여성들이 자국 남성과만 교제한다고 생각했지만, 이러한 추세는 지난 몇 년 동안 크게 바뀌었습니다. 덴마크가 전 세계의 이민자 난민, 그리고 숙련된 근로자들에게 문을 연 이후 덴마크 여성들은 점점 더 많은 외국 남성들과 정착하고 있습니다. 독일, 중부 유럽의 심장이자 세계의 경제 강국 중 하나인 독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이 나라는 단순히 성철학자 정밀공학으로만 유명한 것이 아닙니다. 아름다움, 지성, 그리고 대담함이 매혹적인 방식으로 조화를 이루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독일 여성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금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 여성의 66% 이상이 원래 금발입니다. 옅은 도자기 피부부터 분홍빛이 감도는 밝은 베이지색까지 밝은 피부톤을 가진 독일 여성들은 종종 유럽의 고전적인 미의 기준을 구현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키가 크고 긴 다리와 우아하고 날씬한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광대뼈, 또렷한 턱선, 그리고 매력적인 눈매를 가진 탄탄한 얼굴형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더욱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연스러운 모습이 독일 여성들의 가장 큰 관심사라는 것입니다. 과도한 화장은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신 섬세함과 자기 관리에 중점을 둡니다. 그들의 그루밍 습관에서 단순함과 진정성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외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독일 여성들은 정서적으로나 재정적으로 독립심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고등교육을 받았고 종종 석사 학위를 소지하고 있으며, 많은 여성들이 균형 잡힌 개인 생활을 유지하면서 탄탄한 커리어를 쌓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 성격에 대해 이야기할 때 장난이나 애매한 신호는 잊어버리세요. 독일 여성들은 놀라울 정도로 직설적입니다. 마음에 들면 솔직하게 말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바로 알아차립니다. 정직함은 독일 문화의 일부이며 그들은 정직함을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독일에서 연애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독일의 데이트는 북유럽 국가처럼 가볍게 시작되지 않습니다. 여성들은 처음에는 더 내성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관계는 느리게 발전하며 기존 사회 집단 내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얻어야 합니다. 독일 여성들은 낯선 사람과의 일시적인 만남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낭만적으로 마음을 열기 전에 상대방을 충분히 알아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일단 관계를 맺으면 그들은 매우 충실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절대 늦지 마세요. 독일에서 시간 엄수는 매우 중요하며 데이트에 늦게 나타나면 기회를 완전히 놓칠 수도 있습니다. 독일의 양성평등이 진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2022년 한 해에만 지역 경찰은 가정폭력 24소 5사 사건을 등록했으며 피해자의 70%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독일 남성의 33%는 여성에 대한 폭력이 용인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32%가 과거에 여성 파트너에게 폭력을 행사했다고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암울한 현실로 인해 많은 독일 여성들이 국제관계에 더욱 개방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은 현재 독일 여성과 외국 남성 간의 관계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호 존중과 정서적 성숙함이 있는 한 상당한 연령 차이도 더 수용합니다. 따라서 아름다움, 지성, 독립심, 정직함에 끌린다면 독일 여성들이 당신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최고의 방식으로 말입니다. 네덜란드. 풍차 튤립밭 끝없이 펼쳐진 자전거 도로가 있는 나라 네덜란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지만 엽서 속 아름다운 풍경 뒤에는 매혹적인 대비가 가득한 나라, 특히 여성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덜란드 여성들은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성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약 66%가 금발이며 많은 여성들이 북극광 아래에서 빛나는 듯한 아름다운 파란색이나 녹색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원하고 흐린 기후 덕분에 피부톤이 밝고 창백하며 화장을 거의 하지 않아도 빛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눈에 띄는 것이 있죠. 바로 그들의 키입니다. 네덜란드 여성들은 평균 키가 1.7 5피트 7인치로 세계에서 가장 큰 키를 가진 여성들 중 하나입니다. 이들의 탄탄한 체격은 운동을 중시하는 문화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자전거를 매일 타는 습관 덕분에 활동적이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노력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덜란드 여성들은 캐주얼하면서도 시크한 스타일을 추구합니다. 심플한 청바지, 스니커즈, 그리고 포근한 스웨터를 입고도 어떻게든 멋을 냅니다. 화려함보다는 실용성을 중시하는 여성들이죠. 하지만 아름다움만이 그들의 강점은 아닙니다. 네덜란드 여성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개방적인 사회 중 하나에서 성장합니다. 그들은 관대하고 자유로우며 매우 독립적입니다. 많은 여성이 높은 교육 수준을 갖추고 경제적으로 자립합니다. 그들은 개인의 자유와 사회적 평등을 중시하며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제 네덜란드의 데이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덜란드의 데이트는 대개 편안하고 야외 활동을 즐깁니다. 고급 레스토랑이나 과장된 제스처는 잊어버리세요. 네덜란드 여성들은 해변으로 자전거를 타고 가거나 공원에서 피크닉을 하거나 아늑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자고 제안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첫 데이트는 부담스럽지 않으며, 그녀가 인상을 줄 만한 옷을 입지 않고 나타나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편안함과 유대감이 외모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주도권을 쥐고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네덜란드 여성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먼저 다가가거나 심지어 남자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는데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만나든 아니면 독점적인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되든 자신의 의도를 명확하고 직접적으로 밝힙니다. 장난칠 여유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네덜란드처럼 진보적인 사회에서도 그 이면에는 더 어두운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2021년 네덜란드 여성의 무려 3%가 파트너로부터 폭력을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상당수가 심리적인 폭력이었지만 많은 여성이 신체적 폭행을 당했다고 시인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네덜란드 여성의 약 41%가 직장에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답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치는 놀라운 진실을 보여줍니다. 진보적인 법률이 항상 보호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위협으로 인해 많은 네덜란드 여성들이 외국 남성, 특히 정서적 안정, 존중, 그리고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남성과의 만남에 더욱 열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관계는 단순히 사랑에 관한 것이 아니라 안정과 두려움 없는 미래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전 세계 여성들에 대한 가장 놀랍고 충격적인 사실들을 살펴보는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눈을 뜨게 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고 친구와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지금 화면을 클릭하여 세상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에 대한 더 많은 숨겨진 진실을 발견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 대한 알림을 받으려면 채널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유럽은 성, 초콜릿, 그리고 헷갈리는 전기 콘센트만 있는 곳이 아닙니다. 동화 같은 환경에서 살아가는 아름다운 여성들로 가득하죠. 하지만 중요한 한 가지가 빠졌습니다. 바로 제대로 된 사랑 이야기입니다. 스웨덴의 침묵의 여신부터 핀란드의 독립을 상징하는 눈의 여왕까지 아름다움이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문제는 지역 남성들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 여성들은 빛나는 갑옷을 입은 기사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괜찮은 감정 지능과 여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 당신이 존중심이 강하고 호기심이 많으며 약간의 눈이나 감정적 깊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어쩌면, 정말 어쩌면 당신은 누군가의 얼어붙은 동화 속 반전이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얼음 위에 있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저 평범함 너머 어딘가에 숨어 있을 뿐입니다.